그 존재감만으로도 또 팬들이 환호성을 보내주고 있죠.
ANGEL'S FIGHTING CHAMPIONSHIP 팔 회 대회 서울 테크노마트 신도림점 특설 경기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엠엠에이 여성부 오 분 이 라운드 경기고요. 스트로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서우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 양서우 선수는 아, 지난 엔젤스 파이팅 일곱 번째 대회에서 용선아 선수와의 입식 경기에서 프로 첫 일 승을 거두기도 했죠.
네.
오늘은 엠엠에이로 경기를 갖게 됩니다.
아무래도 입식 경기가 아니고 이제 엠엠에이 경기이기 때문에 엠엠에이 경기에 대한 적응을 얼마나 했을지도 또 큰 관전 포인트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 기본적으로 최근에 그 격투기를 수련하는 선수들은 남녀 가릴 것 없이 입식이든 종합이든 상당 부분 어떤 수준을 많이 끌어올리면서 준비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양서우 선수가 어떤 기량을 보여줄 것이 기대가 되고요. 어, 엔젤스 파이트 일곱 번째 대회에서는 에이오에이의 빙글뱅글 음악과 함께 등장했었는데, 오늘도 그 회전하면서 무대 위에서 또 자신만의 포즈를 취해보기도 했죠. 이렇게 또 팬들과 교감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양서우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서우, 네. 양서우 선수 하면은 엔젤스 히어로즈의 아이콘이기도 했고 또 깨방정 미녀로 어, 팬들에게 좀 관심을 받았던 선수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어떤 통통 튀는 개성이 팬들을 또 경기장으로 끌어오는 그런 매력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양서우 선수와 경기를 펼칠 장현지 선수입니다. 부산 홍짐 소속의 선수. 이 선수는 엔젤스 파이팅에서 한 번의 승리를 갖고 있는 선수예요.
네, 그 승리가 바로 일본의 격투 여제 스즈키 마리아를 상대로 해서 얻은 승리입니다. 스즈키 마리아를 판정승으로 꺾고 올라오면서 어, 자신의 강함을 만방에 알렸고요. 어, 별명이 이제 코리안 사모안이란 별명 잠깐 나왔었는데, 그런 것처럼 아주 강력한 하드 펀처로서 오늘 이 경기 물러섬 없는 경기를 펼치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죠. 아,
오늘 경기 전 인터뷰를 통해서 새싹을 아주 무섭게 밟아주겠다. 그러니까 양서우 선수를 아주 무섭게 밟아버리겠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나이는 양서우 선수가 서른 살, 장현지가 스물여섯 살로 뭐 네 살 연상이긴 합니다만은 격투기 전적을 보자면 입식에서 뭐 십사 전, 엠엠에이에서 이 전, 역시나 장현지가 선배이기 때문에 어, 후배를 새싹을 확실하게 처리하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죠.
그러니까 언니를 밟겠다는 거군요.
<laughs> 일단 링 안에 올라가면, 케이지 안에 올라가면 에, 사실 뭐 연령은 의미가 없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부 엠엠에이 경기에 좀 큰 기대를 갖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장현지 선수.
특히나 이제 엔젤스 파이팅의 여성부 선수들의 경기는 화끈하고 격렬하기로 아주 정평이 나 있죠.
장현지가 지난 경기를 워낙 잘 풀었기 때문에 오늘 양서우 선수를 상대로 해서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말이죠. 아, 이미 일 승을 챙기고 있는 장현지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 네, 두 선수 이제 신장차도 있고요.
장현지, 네.
양 선수가, 양서우 선수가 신장은 백육십사 센티미터, 장현지가 백오십오 센티미터. 양서우는 어쨌든 간에 그 신장과 리치 이런 것을 좀 살린 경기를 펼쳐야 되는데 장현지도 그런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근접전에서의 어떤 공격들 많이 시도하려고 할 겁니다.
여자 엠엠에이 스트로급 경기 케이지에 올라가는 두 파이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육십사 센티미터, 체중 오십이 킬로그램, 이전 일 승 일 패 엠엠에이 스토리 소속 여전사 양서우.
케이지 아나운서 한석 씨의 소개로 양서우 선수가 먼저 소개됐습니다. 서른 살이고요. 백육십사 센티미터의 예, 조건인데 지금 케이지 위에서 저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것이 굉장한 또 여유가 또 느껴지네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담력이 있다는 거죠.
코리아 사무라이 장현지.
자, 본인의 닉네임에 좀 자부심을 갖고 있는 모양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전 경기에서 아주 화끈한 경기를 보여줬었죠.
심판께서 함께합니다.
오늘 경기 심판은 이진 심판이 경기 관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삼 경기 여성부 엠엠에이 오 분 이 라운드 경기입니다. 화면 왼쪽에 장현지 선수고요. 오른쪽에 양서우 선수입니다.
네, 두 선수의 피지컬 차이가 확실히 드러나죠.
자, 양서우 선수는 아주 환하게 한번 웃어봤고요. 반대로 어, 장현지 선수는 얼굴을 아주 강하게 구기면서 아주 긴장한 듯한 느낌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양서우 선수와 장현지의 일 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주먹을 맞댔습니다.
네, 지금 오른편의 선수, 어, 좀 타격을 선보이는 선수가 바로 양서우 선수가 되겠고요.
네, 얼굴을 보이는 선수가 지금 장현지 선수입니다. 화면 오른쪽으로 이제 바꿔서 잡힌 선수입니다. 로우 킥. 자, 가볍게. 아, 초반의 움직임은 양서우 선수가 괜찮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장현지의 또 근접전보다는 어, 근거리를 좀 두-, 원거리를 좀 둔 상태에서 공격을 펼치려고 하고 있죠.
네.
앞손을 잘 쓰는 게 바로, 어, 다용하는 게 바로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자, 오늘 뭐 신체적인 장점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겠죠. 아, 긴 리치와 어, 하지장을 이용해서 초반에 아, 원거리에서 지금 경기를 풀고 있는 양서우 선수입니다.
네. 네, 지금 앞서 양서우의 왼손에 장현지의 얼굴 살짝 들리기도 했었는데요.
네.
바깥으로 빠지면서 outside low kick 좋습니다.
아, 장현지가 지금은 하단 쪽에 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쪽으로 지금 로우 킥을 계속 넣고 있어요.
양서우.
자, 로우 킥. 다시 한번 왼손. 가볍게 가볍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투. 아, 왼손 하이킥!
네, 양서우는 다양한 타격 컨비네이션 넣어주면서 장현지의 이제 안면 쪽으로도 계속 하이킥도 넣고 있고요.
네. 어, 왼손 지금 좋았는데요.
자, 계속 또 빠지면서 들어가는 로우 킥도 좋고요.
양서우 선수가 지금 기본기가 상당히 잘 돼 보입니다.
네, 장현지 선수는 어쨌든 이 어정쩡한 거리에서는 본인이 공격을 못하고 양서우가 공격하는 거리에서는 당연히 로우 킥에 노출이 되거든요.
네.
또 나와 있는 앞손이 좋습니다.
안면 쪽.
아, 잘 몰아봤어요.
자, 앞손 다시 한번. 자, 앞손을 얼굴 쪽으로. 자, 들어와서 다시 한번. 아, 장현지도 좀 물러서지 않고.
예, 장현지는 그 본인이 케이지를 등지고 있거나 양서우를 그 케이지의 중앙에 두기보다는 케이지 쪽 몰고서 들어가야겠죠.
네.
앞서 그 상황이 조금 더 장현지에게 유리한 상황이었었는데 아, 양서우가 그 위험 수준을 어, 계속 두지 않고 좀 빠져나왔죠.
그러네요.
오히려 몰고 있습니다.
양서우, 지금 양서우 선수가 먼 거리 게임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압박하면서 좀 케이지를 등지게 한다면 충분히 뭐 더 좋은 경기. 자, 약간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밀어붙이는 양서우 선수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은 밀었어요.
자, 엠엠에이 룰이니까요. 자, 그런데 어, 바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그라운드보다 입식 쪽에서 두 선수가 경기를 풀고 싶어 하는데요.
자, outside leg low kick 또 들어가고요. 오버핸드로 쳐보던 장현지, 그거 보고 또 피해봤던 양서우였습니다.
장현지. 자, 장현지가 거리 싸움만 잘한다면 충분히 좀 승산이 있어 보이고요. 반대로 양서우 선수는 지금 뭐 킥이나 펀치가 아주 깔끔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확실하게 일 라운드 본인이 갖고 왔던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펀치러시 이후에 outside low kick. 장현지. 자, 바디.
자, 복부. 자, 사이드로 빠지라고 세컨들이 이야기했는데 맞습니다. 저렇게 케이지에 몰린 상태는 장현지가 승부를 가져갈 수 있는 타임이고요.
네.
이 상황은 양서우에 절대적으로 불리한 거죠. 빠져나와야겠죠. 사이드로 돌려고 했었는데 어, 장현지의 맹공에 그런 부분을 좀 발휘할 수가 없었고요.
자, 빠져나오지는 못한다면은 뭐 그대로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네, 빠져나왔죠. 이제는 중앙에서.
자, 큰 라운드 펀치를 던져봤었던 양서우 선수입니다.
네, 양서우 선수는 케이지 중앙에서 경기를 펼치는 게 중요하고 장현지는 케이지로 모는 게 좀 중요합니다.
자, 왼손 더블 잽 이후에 로우 킥, 그리고 장현지.
아, 복부. 예, body kick 좋습니다. 장현지.
아, 장현지가 어, 그래도 가까운 거리 좀 많이 찾고 있네요. 왼손.
예, 그렇습니다. 앞서 그 펀치 허용하면서도 들어갔던 왼발 킥 또한 오른발 킥 좋았었고요.
자, 바디.
아, 돌려주네요.
양서우 선수도 좀 바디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프론트 킥으로 일단 거리를 측정해놓고, 아, 하지만은 뭐 지금 전혀 두려움 없이 밀어붙이고 있는 장현지입니다.
자, 바디 그리고 안면.
자, 바디 노리고 안면 들어가고, 오, 네, 장현지의 그 러쉬가 좀 먹히고 있습니다.
자, 파고듭니다. 안면 쪽으로. 자, 먼저 안면 쪽에 펀치러시 장현지 knee kick. 자, 들어와서 body kick.
아, 좋았습니다. 장현지 압박 좋았었고요. knee kick과 함께 끊어주는 거 좋았습니다.
네. 지금 장현지는 본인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야 할지에 대해서 좀 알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에 사실 양서우의 긴 리치와 왼손 잽과 그 킥에 어, 상당히 고전을 펼쳤었는데요. 이제 막판에 장현지의 그 전략이 빛을 발하고 있고요.
네.
삼십 초 전.
자, 그대로 일 라운드 끝나기 삼십 초 전입니다.
자, 바로 그라운드 가기보다는 조금 더 타, 좀 더 주먹으로 두들기고 싶은 장현지 선수의 어떤 생각으로 보이고요.
지금 키가 작은 선수가 장현지 선수고요. 키가 큰 선수가 양서우 선수인데요.
네, 장현지 선수가 라운드 초반에 굉장히 고전하다가 후반에 좀 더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다시 한번. 자, 부드럽게 위치를 바꾸면서 자, 케이지를 등지고 있는 양서우 선수고, 자, 케이지를 밀고 있습니다만 takedown 시도 상황에서 일 라운드 공이 울렸습니다.
자, 양 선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두 선수가 여성부 경기인데
와, 예, 정말 대단한 경기 보여줬습니다.
아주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서우 선수가 본인의 리치를 살린 공격 방법, 그런 것들 주요하게 잘 썼고요.
네.
장현지 선수는 양서우의 그런 피지컬에 막힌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지속적으로 거리를 좁히면 그런 시도를 했었고, 그 결과 어, 라운드 막판에는 굉장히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었죠. 안면 쪽에도 펀치를 여러 번 수차례 복부 바디킥도 좋았었고요. 무엇보다도 아, 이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양서우를 펜스로 몰고 근접전 공격을 펼치겠구나라는 것을 그 경기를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겁니다.
네.
자, 그 전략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 자, 앞서 굉장히 강펀치를 허용했던 장현지였고요.
자, 오른손이 깎아서 들어오면서 그리고 어, 펀치러시 백스핀 블로우로 좀 빠져나오려고 했습니다만 워낙 강하게 밀어붙였던 장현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장현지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펜스에 등지고 있는 양서우를 공격하는 상황이죠.
자, 오른쪽에 눈두덩이 약간 멍이 올라왔습니다만은 아, 정말 전사 같네요.
네, 이 경기 오 분 이 라운드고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오 분을 뛰어야 된다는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감이 작용을 하는 경기일 겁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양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로 열정적인 모습 함께하겠습니다.
ANGEL'S FIGHTING CHAMPIONSHIP 팔 회 대회 여성부 엠엠에이, 자, 오늘 세 번째 경기입니다. 자, 오 분 경기가 시작됩니다. 양서우 선수는 일 라운드에 본인의 그 신장의 장점을 좀 살렸습니까?
네, 살렸었죠. 하지만 일 라운드 후반에 장현지가 아, 그것을 잘 파괴하면서 들어갔었고요.
네. 자, 케이지 가운데 쪽에 장현지 low kick,
자, 지금도 뒤로 밀리려고 하니까 자, 왼손 뽑으면서 사이드로 빠져나왔던 양서우였고요.
body kick. 자, 가볍게 양서우 선수가 왼손 앞손을 집어넣고 뒤로 빠지고는 있는데 어, 연타 펀치나 킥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케이지 가운데 쪽에는 장현지. 두 선수가 그라운드로 가기보다는 입식 쪽에서 지금 경기를 계속 풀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근접전, 타격전.
네.
확실히 두 선수가 몰이는, 아, 이거 왼손 이제 장현지 펀치 좀 들어가네요.
자, 두 선수 모두 피하질 않아요. 자, 장현지 안면 쪽. 자, 그러나 원투. 자, 펀치로 밀어내고 있는 양서우 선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장현지 선수는 수차례 안면에 펀치를 허용하면서도 밀어붙였었고요. 자, 드디어 이 상황이 만들어놨는데 여기서 확실한 유효타 또는 어떤 그런 것을 못 끌어 간다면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여정이 너무 험난했어요.
네.
어, 그래서 확실한 데미지, 확실한 공격, 아, 확실한 어떤 포인트를 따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가드를 좀 올릴만 한데 뭐 전혀 가드 올리지 않고 어, 안면 쪽의 공격이 정말 매섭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양서우 선수. 자, 왼손. 어, 키가 작습니다만 파고들고 있는 장현지 선수입니다.
아, 이거 데미지 있습니다.
케이지 가운데 쪽은 어, 장현지가 먼저 잡고 있고요. Inside low kick, high kick으로.
네.
자, 그러나 아웃사이드로.
이제 장현지의 킥도 이제 데미지가 좀 들어가기 하죠.
그렇네요.
자, 킥이 들어가기 시작, 로우 킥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장현지의 펀치가 좀 더 잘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백스핀 로우. 자, 빠져나오면서 안면 쪽을 어, 겨냥했었던 양서우.
자, 밑으로 파고들려는 제스처를 취해봤던 양서우인데요.
네. 반대로 장현지의 지금 코너 쪽에서는 계속 파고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one leg takedown. 아, takedown 좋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확실하게 자, 하프 가드 잡아냈고요.
자, 사이드 마운트에서 하프 가드.
자, full mount 탔습니다.
자, 올라갔습니다. 자, pounding.
자, 그래서 레그 후킹님이 되어 있고 오른팔 파고들고 있죠. Rear naked choke 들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rear naked choke를 걸고 있습니다. 자, 하체 쪽의 락킹은 좀 어떻습니까?
자, 하체도 그렇습니다만 일단은 상, 팔이 좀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자, 그래서 좀 떨구려고 일단은 자세를 잡고 있는 장현지인데요.
그대로 장현지가 지금 일어서고 있는데요. 뒤로 한번 돌리면서. 자, 지금은 좋았죠?
자, 하지만 이제 돌려지면서 오히려 장현지의 위가, 장현지가 위로 올라오고 양서우가 밑으로 깔리게 됐습니다.
네. 두 선수가 지금 기대 이상으로 수준 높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장현지도 일단은 그 상황을 바꾼 상태에서 확실하게 지금 뺏긴 포인트를 가져가려 하고 있고요.
네.
자, 여기서 파, 다리가 저렇게 들어간다면 armbar로 빠질 수도 있고요. 빠지는군요, 장현지.
자, 그대로 빠져나왔습니다. 아, 두 선수 모두 일어서면서 다시 입식이 됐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일 분 사십여 초 남은 상황이고요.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정말 대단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선수.
두 선수의 체력도 참 수준급이고요.
그렇습니다.
장현지. 양서우 선수는 지금 케이지 쪽으로 밀려나게 되면 좀 어려워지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양서우 쪽 세컨에서도 결코 빠지지 마라. 앞으로 나가야 된다.
네.
왜냐면 밀리다면 여기서 한 두 발짝만 밀리면 펜스거든. 어허.
자, 약간 흔들림이라 왼손, 오른손 안면 쪽에 약간 흔들리고 있는 양서우 선수. 그러나 자, one leg takedown. 아, 부드럽게 돌리면서 sweep으로 일어섭니다.
근데 장현지가 목 잡아냈죠.
자, 남은 시간 일 분 육십 초.
남은 시간은 일 분.
자, 그런데 지금 왼팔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안쪽으로.
자, 뽑아들면서 guillotine이 나올 수도 있고.
자, 이제 팔은 풀렸죠. 자, 롤링 해야겠죠. 양서우 선수는 좀 돌려주면은 세컨 이제 같은 지시가 나오고 있고요.
네. 아래 깔려있는 양서우 선수고요. 자, 위쪽에 위치를 잡고 있는 장현지 선수입니다.
삼십 초, 삼십 초.
자, 잡아놓고 옆구리 공격.
자, 계속 그 펀치를 넣어주고 있는 장현지 선수고요.
네. 자, 이런 공격은 충분히 어, 점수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장현지가 왼쪽 다리 넣어주고 back mount. 자, 시간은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분위기, 어, 오른팔.
자, 그대로 자, rear naked choke. 아, 턱 위쪽인데 걸리나요?
자,
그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양서우 선수가 탭을 치질 않고 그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만 경기 막바지에 장현지의 아주 펀치러쉬와 그라운드 테크닉 아주 좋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장현지 선수가 양서우 선수의 백을 타면서 오른팔이 파고 들었었고요. 아, 그런데 이제 좀 각도가 완벽하게 들어가지는 않았었고, 근데 그런 상태에서라도 사실 시간이 좀 있었더라면은 더 압박을 넣을 수는 있었습니다.
제삼 경기 아주 멋진 경기 함께해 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현지가 지난 엔젤스 파이팅 칠 회 대회에서 스즈키 마리아 선수에게 아, 왜 이겼는지를 오늘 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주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양서우 선수가 이제 사이드 그리고 mount full mount 탔던 장면이고요. 그 상태에서 초크를 노려봤었는데, 아, 이때 몸이 돌면서 빠져나오면서 장현지가 풀을 탔었습니다.
네,
아, 위에 올라 어, 푸, 어, 상위 포지션을 잡아냈었습니다.
그렇죠. 엔젤스 히어로스 우승에 빛나는 양서우 선수, 오늘 엠엠에이 데뷔전은 어땠나요?
아, 오늘 뭐 양서우 선수 투지 넘치는 경기를 보여줬고요. 무엇보다도 일 라운드에선 신체적인 피지컬 살리는 타격을 보여줬더라면은 이 라운드에선 그라운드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 아, 정말 양서우, 장현지 두 선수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자, 양서우 선수 뭐 경기 끝나긴 했는데 어, 화면에 아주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삼 경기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엔젤스 파이팅 챔피언십 어, 팔 회 대회 세 번째 경기인데요.
배심 정우식 레드, 배심 박우철 블루, 배심 이정수 레드 이 대 일로 장현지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장현지 선수 어, 블루 일 대 일입니다. 네, 레드 코너 장현지 선수가 이 대 일로 판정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라운드 경기 초반 양서우 선수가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만 장현지가 일 라운드 후반 강인한 인상을 남겼고요. 또한 이 라운드 막판에 졌던 그라운드 공방에서도 장현지 선수가 좀 더 우위를 어, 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오늘 엔젤스 파이팅 챔피언십 팔 회 대회 여성부 엠엠에이 스트로급 경기, 아, 장현지 선수를 상대했었던 양서우 선수, 아, 잘하긴 했습니다만 마지막 피니시를 보여주지를 못했습니다.
네, 장현지 선수도 그 어떤 그 피지컬이 좋은 선수 상대에서 어떻게 해서 이겨야 되는지 제대로 보여줬죠.
네, 아, 가수 이미셸 씨가 직접 무대 위까지 올라와서 어, 승리를 거둔 장현지 선수를 또 축하하는 그런 어, 퍼포먼스인데요. 오늘 유난히 셀럽들이 많이 보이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만큼 엔젤스 파이팅이 현재 위치하고 있는 어떤 브랜드 가치를 보여주는 하나의 일례라고 보입니다.
오늘 배명호 선수가 브라질의 에, 카프랄 선수와 챔피언 결정전을 갖기로 돼 있었는데, 에, 챔피언 결정 방어전을 갖기로 돼 있었는데 아쉽게도 카프랄 선수가 어제 아침에 급성 장염에 걸리면서 말이죠.
네.
어, 경기를 뛰지를 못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하지만 나카지마 유토라는 일본 슈켄의 정상급 선수가 또 참전했으니까요. 했으니까요. 이 경기도 정말 아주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